순자, 비상편. 관상을 한다는 것은 옛날 사람들은 무시했던 것이다. 학자는 관상을 말하는 법이 없다. 옛날에는 고포자경이란 관상장이가 있었고 지금은 양나라에 당거라는 자가 있다. 남의 관형 찰색을 하고 그 길흉과 수요 장단을 알아낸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야단이다. 그러나 옛날 사람은 이것을 무시했고 학자는 관상을 말하는 법이 없다. 상을 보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논하는 것만 못하고 마음을 논하는 것은 그 사람의 도를 말하는 것만 못하다. 외형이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마음이 도를 이기지 못한다. 도가 바르고 마음이 순하면 외형이 아무리 나빠도 심술이 착함으로 군자가 되지 못할 리 없고 외형이 아무리 훌륭해도 마음씨가 나쁘면 소인이 되지 아니할 리 없다. 군자란 길한 것이고 소인이란 흉한 것이다. 그러므로 키가 크고 작다거나 외형이 나쁘고 좋은 것은 길흉과 상관이 없다. 옛사람은 이런 것은 무시했고 학자는 말하지 않는 것이다. 대개 요 임금이 키가 컸고 순 임금은 키가 작았으며 문왕은 키가 크고 주공은 키가 작았으며 중니는 키가 크고 자궁은 키가 작았었다.
예전에 위령공의 신하에 공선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신장이 7척이여 얼굴은 길이가 3척에 폭이 3촌이니 이목구비는 구비해도 괴상이다. 그렇건만 명성이 천하에 떨쳤었다. 초의 손수고는 기사의 천인인데 대머리가 툭 삐지고 왼편 다리가 길고 했건만 초나라의 폐업을 성취했고, 섭공 자고는 키가 작고 몸이 파리하여 옷을 가누지 못하는 위인이건만 백공의 난리에 영윤자와 사마자기는 다 죽었어도 섭공 자고만이 초에 들어가서 백공을 죽이고 초국을 다시 일으키기를 손바닥 뒤집듯이 하여 그 공명이 후세의 찬양을 받았다. 그러므로 선비는 키가 크다거나 작다거나 몸이 무겁다거나 가볍다거나는 상관없이 그 마음을 보는 것이다. 길다 짧다, 크다 작다, 아름답다 추하다 하는 형상은 논할 거리가 못된다. 또 서원앙의 상은 눈이 말 높이를 마주볼 수 있어도 아래를 구부려 보지 못하고, 중니는 얼굴이 가면을 뒤집어 쓴 것 같고, 주공은 몸이 마른 나무 등걸 같고, 고여의 얼굴은 깎은 오이빛 같고, 갱료는 얼굴에 피부가 붙은 데가 없고, 부열은 척수가 생선 등같이 휘고, 이유는 얼굴에 눈썹이 없고, 우는 걸음이 껑충껑충 뛰는 것 같고, 탕은 몸이 한편으로 기울어지고, 요수는 눈동자가 셋이 어른거렸다. 그러면 학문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그 지의를 논하고 문학을 비교할 것인가? 다만 외모의 장단이나 미추로 서로 기만해가며 교유할 것인가? 또 예전에 걸주는 키가 크고 얼굴이 잘나서 천하의 호걸이여 근력이 대단해서 백인지적이었었다.
그러나 몸은 살육당하고 나라는 망치고 천하의 대죄를 짓고 후세의 악인을 말할 때 대표적 예가 되니 이것은 용모의 탓이 아니라 듣고 본 것이 없고 의논이 야비한 데서 온 것이다. 이제 세속의 난군들과 향촌의 경박 소년들이 아름답고 곱게 단장하고 여자처럼 고운 옷을 입고 그 고운 혈색과 태도 여자같이 곱다. 부인들은 모두 남편 못된 것을 한하고 처녀들은 모두 자기 신랑감이기를 원하여 집을 버리고 도망쳐 따라가려는 여자가 가끔 가끔 나타나건만, 그러나 중류 정도의 임금이라면 신하로 쓰려 하지 않고 중류 정도의 부모면 자식으로 여기지 않고 중류 정도의 형은 아우로 여기지 않고 중류 정도의 인간이면 친구로 삼으려 들지 아니한다. 그는 미구에 관청에 잡혀가며 제자에게 처형당할 때 울며 불며 슬퍼하고 후회할 것이다. 이것은 용모의 탓이 아니라 문견이 없고 논의가 야비했던 까닭이다. 그러면 장차 어느 것을 취할 것인가? 사람에게 세 가지 상서롭지 못한 것이 있다. 어리면서 어른을 섬기기 싫어하고, 천하면서 귀한 이를 섬기기 싫어하고, 어질지 못하면서 어진 이를 섬기기 싫어하는 것. 이것이 세 가지 상서롭지 못한 일이다. 사람이 세 가지 꼭 궁한 짓이 있다. 위에 있으면서 아랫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아래에 있으면서 윗사람을 비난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반드시 궁할 것의 한 가지요. 남을 향해서는 온순하지 못하고 남을 배반한 뒤에 업신여기는 것은 반드시 궁할 것의 둘째 조건이요. 지행이 천박하고 정사가 남만 아주 못하면서 어진 사람을 추존하고 슬기로운 사람을 밝혀주지 않는 것은 반드시 궁할 것의 셋째 조건이다. 사람에게 이 세 가지 행위가 있으면 그가 윗자리에 앉으면 반드시 위태로울 것이며 아랫자리에 있으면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시경에 말하기를 펑펑 어지러이 내리는 눈도 햇볕을 만나면 쓰러진다네. 몸을 굽혀 남의 말 따르려 않고 언제나 자기만 잘났다 하네. 한 것이 이를 두고 한 말이다. 사람의 사람다운 특색은 무엇인가? 분별이 있기 때문이다. 배고프면 먹고 싶고, 추우면 따뜻하게 하고 싶고, 고단하면 쉬고 싶고, 이익을 좋아하고 손해를 싫어하는 것은 누구나 나면서부터 있는 것이다. 배워서 된 것이 아니다. 이것은 우왕이나 걸이나 다 같다. 그런즉 사람이 사람답다는 것은 두 발로 걷고 털이 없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다. 분별이 있기 때문이다. 이제 생생히도 웃는 시늉을 하고 다리가 둘이고 털이 없다. 그러나 군자가 그 국을 마시고 그 고기를 먹는다. 그러므로 사람의 사람다운 것은 특히 다리가 둘이고 털이 없어서가 아니요 분별이 있기 때문이다. 무릇 금수는 부자는 있어도 부자의 친함은 없으며 암수도 있되 남녀의 분별은 없다. 그러므로 사람의 도리는 분별이 있음에 있고 분별은 명분보다 큰 것이 없으며 명분은 예보다 큰 것이 없고 예는 성왕의 법도보다 큰 것이 없다. 그러나 성왕이 100이나 되면 내가 누구의 법도를 따를 것인가?
그러기에 말하자면 의식도 시대가 가면 없어지고 음악의 절주도 오래되면 끊어지고 법도를 지키던 관리도 세월이 지나면 해이해진다. 그러므로 성왕의 치적을 알려면 그 명백하게 볼 수 있는 데서 취해야 한다. 후왕이 곧 그것이다. 그 후왕이란 천하의 임금이다. 후왕을 버리고 상고의 왕을 말하는 것은 제 임금을 버리고 남의 임금을 섬기는 것과 같다. 그러기에 천세의 일을 알려면 오늘을 살피고 억만 가지를 알려면 하나 둘에서 살펴야 하고 상고의 일을 알려면 주나라 도를 살피고 주나라 도를 살피려면 그 도를 귀하게 여기는 군자에게서 살펴야 한다. 그러므로 가까운 것으로 먼 것을 알고 하나로 만을 알고 희미한 것으로 밝은 것을 안다는 것이 이것이다. 그 허튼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옛날과 오늘은 사정이 달라서 치란의 원인이 되는 소리는 다르다 라고 한다. 그래서 대중들은 여기 미혹해버린다. 대중들은 어리석고 변설의 능력이 없으며 고루하여 사고력이 없는 자로 눈앞의 일에도 속거든 하물며 고대의 전통을 알 까닭이 없다. 허튼 소리를 하는 자들은 문 앞 뜰 앞의 명백한 사실도 속이려 들거든 하물며 고대의 일이겠는가. 그러면 성인이 속지 않는 것은 무슨 까닭인가? 성인은 자기의 지능으로 판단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사람으로 사람을 헤아리고 인정으로 인정을 헤아리고 유를 미루어 유를 헤아리고 말로써 공적을 생각하고 도로서 그 구국을 다하면 고금이 하나인 것이다. 사물의 종류가 틀리지 아니하는 이상 시대가 오래돼도 이치는 같은 것이다. 그러므로 간사한 세밀한 일에도 미혹하지 아니하며 잡다한 사물에도 흐리지 않는 것은 한 이치를 미루어 알 수 있기 때문이다.
오제 이전의 사람이 전함이 없는 것은 현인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오래된 까닭이요. 오제의 정치가 전하는 것이 없는 것은 어진 정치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오래된 까닭이다. 우, 탕의 정치는 전하는 것이 있으나 주나라 정치같이 자세하지 못한 것은 선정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오래된 까닭이다. 전하는 것이 오래되면 간략해지고 가까우면 자세한 것이니 간단하면 대강만 알게 되고 자세하면 적은 것까지 알게 된다. 어리석은 자들은 그 대강만 알고 자세한 것은 모르거나 그 자세한 것만 듣고 그 큰 것을 모른다. 그러므로 예절의 의식은 시대가 가면 없어지고 음악의 절주는 오래되면 끊어진다는 것이다. 무릇 말이 선왕의 법도에 맞지 않고 예의에 따르지 않는 것을 간사한 말이라 한다. 아무리 말을 잘해도 군자는 그런 말을 듣지 않는다. 선왕을 본받고 예의에 따르고 배우는 자를 깨우쳐주고 할 수 있으면서도 말하기를 좋아하지 아니하고 강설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반드시 성실한 선비가 아니다. 그러므로 군자는 말에 있어서 자기의 뜻이 그것을 좋아하고 그것을 실행해서 편안하면 말해주고 싶은 것이다. 그러므로 군자는 반드시 변론하는 법이다. 무릇 사람은 누구나 선한 것을 말하기 좋아하지만 군자가 가장 더한 것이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말을 준다는 것은 금석이나 주옥을 주는 것보다 소중하며 남에게 말을 보이면 다채로운 비단보다 아름답고 남에게 말을 들려주면 음악보다 즐거운 것이다. 그러므로 군자는 변론의 권태를 느끼지 않는다. 그러나 속되고 천한 사람들은 이와 반대로 실질적인 것만 찾고 문장의 아름다움을 모른다. 그러므로 그들은 일평생 몸에 범속 비천한 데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러므로 역경에 말하기를 주머니 속에 넣고 있으면 해도 없고 이도 없다 했으니 이것은 썩은 선비들을 말한 것이다. 무릇 변론하기 어려운 것은 지극히 높은 도리를 지극히 얕은 사람에게 설명하고 지극히 다스려진 정치를 지극히 어지러운 세상에서 말하는 것으로 직접은 설명할 수 없는 것이다. 오랜 옛날 일을 들면 틀리기 쉽고 가까운 근대 일을 들면 범석되기 쉽다. 훌륭한 논자는 그 사이에서 반드시 옛것을 들되 그릇되지 않고 근대 것을 들되 범속하지 않고 시세에 따라 추이하고 억양굴신하며 완급이 자제하여 상대방에 적절하게 맞추기를 물을 막는 둑과 같이 나무를 바로잡는 버팀목과 같이 하여 자기의 하려는 말을 다하되 자기 몸에 손상이 없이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군자는 자기를 단속하기를 먹둘치듯 똑바로 하되 남을 접할 때는 활동 바로잡듯 한다. 자기의 몸을 먹주친 듯 똑바로 하는 까닭에 족히 천하의 법칙이 될 수 있고 남을 접할 때 활등 바로 잡아주듯 하는 까닭에 관용으로 대중을 이끌어 천하의 큰 일을 성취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군자는 스스로 현능하면서 무능한 자를 용인하고 스스로 슬기로우면서 어리석은 자를 용인하고 스스로 광대하면서 협소한 자를 용인하고 스스로 순수하면서 잡박한 자를 용인하나니 이것을 겸술, 즉 포용력이라 하는 것이다. 시경에서 말하기를 서방 오랑캐의 귀속함은 오로지 천자의 공이라 한 것이 이것을 말한 것이다. 변론의 방법. 장중한 태도로 임하고 성실하게 대처하며 확고하게 소신을 잡으며 비유를 들어 설명하고 분별하여 명확히 할 것이다. 즐겁고 부드럽게 전하며 그 내용을 귀중하고 존중한 것으로 하면 그 변론은 잘 받아들일 것이요. 비록 만족하게 못할지라도 누구나 귀하게 여길 것이다. 무릇 이런 것을 일러 참으로 귀하게 할 것을 귀하게 하는 것이라 한다.
전에 말하기를 오직 군자라야 능히 그 귀한 것을 귀하게 한다 라는 것이 곧 이것이다. 군자는 반드시 변론한다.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남에게 전하려고 하는 것은 누구나의 생각이다. 군자는 특히 이것이 더하다. 소인은 변론하면 사악한 말을 하지만 군자는 변론하면 어진 덕을 말한다. 말이 어진 덕을 떠나서 있다면 그 말은 침묵만 못하고 그 변론은 눌변만 못하다. 말이 어진 덕에 있다면 말하기를 좋아하는 것이 상이요 말하기 싫어하는 것이 하치다. 그러므로 어진 말이란 위대한 것이다. 상위자의 말은 하민을 지도하는 정령이 그것이요 하위자의 말은 위에 충성하는 간언이 그것이다. 그러므로 군자가 어진 덕을 행하되 권태가 없으므로 뜻이 어진 것을 좋아하고 행실이 어진 것을 안착되고 어진 것을 말하고 싶은 까닭에 말하는 것이다. 군자는 반드시 변론한다. 사소한 일을 말하는 것은 그 대단을 말하는 것만 못하고 그 대단을 말하는 것은 그 본분을 말하는 것만 같지 못하다. 적은 것을 말하되 상세하고 대단을 말하되 명백하고 본분을 말하되 통일이 서면 성인과 사군자와의 변론의 자세가 선 것이다. 소인의 변론이 있고 사군자의 변론이 있고 성인의 변론이 있다. 미리 생각한 것 없고 미리 계획한 것 없이 입에서 나오는 대로 법도에 맞고 물리를 이루어서 저절로 통일되고 말하고 그치는 사이에 웅변무궁한 것은 이 성인의 변론이요. 미리 생각해서 말하고 잠시의 한마디라도 들을 만하며 화려하되 실치가 있으며 해박하되 사리에 정당한 것은 이 사군자의 변론이요. 그 말을 들어보면 변론은 많되 개통이 없으며 이를 시켜보면 거짓이 많고 공적이 없고 위로는 명왕을 순종하지 않고 아래로는 백성을 화평하게 다스리지 못하면서 입만은 영리하고 교해서 말말이 내내하며 범절이 있는 듯하고 제법 점잖고 고만한 듯한 수가 있다.
무릇 이런 자를 간인의 웅이라 하는 것이다. 성왕이 일어나면 이런 자를 먼저 죽이는 것이다. 도둑은 그 다음에 다스리는 것이다. 그것은 도둑은 개전의 길이 있어도 이런 소인은 개전의 가능성이 없기 때문이다.